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수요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수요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같이 드립니다. 나의 찬송을 받으실 주님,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저를 모든 원수에게서 건져 주소서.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입니다. 구약성경책 구백삼 쪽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귀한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이 새벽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든든하게 새벽 제단을 지켜주셔서 저희 교회가 든든하게 잘 설 수 있습니다. 귀한 기도의 자리에 늘 서셔서 함께 이 아름다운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이 절 말씀을 보세요. 이 절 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팔 편은 다윗의 노래이고 또 감사의 시편입니다. 일 절 이 절에 감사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우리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절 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을, 주께서 주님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 했습니다. 무슨 뜻이죠? 이때 말씀은 주께서 주의 말씀할 때 그 말씀은 계명입니다. 히브리어로 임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게 있습니다. 그게 계명이지요. 그 주님의 계명을 주께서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높게 하셨다. 히브리어로 가달입니다. 위대하게 하다, 가치 있게 하다, 중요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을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빠른 길이 뭘까요? 오늘 다윗이 고백합니다. 가장 빠른 길은 계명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제자 훈련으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이런 분이십니다. 이런 분이십니다. 이런 분이십니다. 열심히 그 제자 훈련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론적으로 배워도 그건 위급할 때, 어려울 때 나를 살리는 영적 지식이 되지 못합니다. 영적 지식은 무엇으로 가질 수 있느냐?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 그렇게 체험하고 나면 그건 나한테, 나를 모든 어려움에서 살리는 영적 지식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계명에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철저하게 우리의 약속을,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오늘 말씀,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어떻게 체험했느냐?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그 계명에 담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통하여 뭘 체험했어요? 이 절 보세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체험했어요. 인자하심, 차세드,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따뜻하심과 친절하심을 뜻합니다. 하나님 정말 따뜻한 분이시네. 하나님 정말 좋은 분이시네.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네. 이 인자하심을 계명에 순종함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또 성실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그 성실하심을, 성실하심은 히브리어로 에메트입니다.
뜻은 견고하다, 충실하다, 믿음직스럽다, 진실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충실하게 지키십니다. 언제 지키시느냐? 우리가 계명에 순종할 때 명백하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충실하게 지키는 걸, 풍성하게 지키시는 걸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말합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제가 주님의 모든 이름을 다 이론적으로 배우는 것보다 주님의 계명 하나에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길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선지자를 찾아옵니다. 내 문둥병을 하나님이 고쳐주실 수 있다면서요. 그리고는 온갖 진귀한 보물을 가지고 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근데 엘리사 선지자는 문 밖에 나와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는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라 그럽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 한 번도 이런 대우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왜? 아람의 군대 장관이고 전쟁 영웅이기 때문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다 가면 왕을 제외하고는 다 일어나서 환대합니다. 버선발로 나와서 아유 우리 전쟁 영웅 오셨습니까? 합니다. 그런데 내다보지도 않고 쳐다보지도 않고 환영한다고 인사도 한번 안 하고 뭐가 그렇게 바쁜데 방 안에서 틀어박혀서 나오지도 않고 종을 삐쭉 보내서 하는 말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라고 우리 주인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그 말에 상심하고 낙심하여, 아니 아람에는 더 좋은 강이 있는데, 더 깨끗한 물이 있는데 저 흙투성이 물에 무슨 목욕을 해? 그러면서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부하가 붙잡습니다. 선지자께서 더 어려운 걸 말씀하셔도 순종했을 거 아닙니까? 순종합시다. 그리고 데려갑니다. 그리고 일곱 번 정확하게, 여섯 번까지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곱 번 온전하게 순종했을 때 비로소 나아만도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맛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백 가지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보다 하나님의 계명에 한 번 전심으로 온전하게 순종하는 것이 더 하나님을 아는 빠른 길입니다. 오늘 이 거룩한 새벽에 오늘 제가 순종해야 될 게 뭡니까? 이렇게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에 전심으로 온전하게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았던 모든 하나님의 지식보다 더 확실하고 분명한 하나님을 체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가장 빠른 길은 계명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계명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계속 만났고, 이 시편에 다윗의 고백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놀라울 정도로 하나님을 깊이 이해하는 다윗을 만나게 됩니다. 이 새벽에 주여, 제가 오늘 순종해야 될 게 뭡니까? 물으시고 오늘 순종함으로, 주의 계명에 순종함으로 그 계명에 담겨 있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우리 화도시온교회 귀한 새벽 기도자들을 이 새벽에도 보내주셔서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너무나 소중한 주님 기도의 일꾼들이고 새벽 예배자들이 오니 하나님께서 만가지 은혜로 축복하셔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게 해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함으로 그 계명에 하나님이 담아두신 신실하신 약속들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말씀하셨지만 순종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오늘 주여 기억나게 해주셔서 묵은 주여 불순종의 문제도 이 새벽에 다 해결받게 해주셔서 계속 말씀하셨으나 거절했던 것을 이 새벽에 순종함으로 그 주님의 말씀에 담겨 있는 풍성한 계획과 뜻과 은혜와 복을 충만히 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문 하겠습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교 사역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함으로 이론적으로만 하나님을 아는 자가 아니라 실제로 살아서 역사하시고 실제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늘 체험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둘째, 우리 아, 오늘 수요 저녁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또 뜨겁게 말씀 듣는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온갖 거짓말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유혹하고 있는 악한 것들을 묶어주시고 또 그 악한 것에게 묶여있던 영혼들을 풀어놓아 이제 주님께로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선교 사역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 선교의 은사, 구제의 은사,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께 물권, 영권 풍성케 하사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능히 이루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선교사들과 전도자들이 양성되고 교육되어 파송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가 강화지역을 복음과 사랑으로 능력 있게 섬기게 하시고 강화지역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믿음의 어린이, 믿음의 청소년, 믿음의 청년, 믿음의 청장년, 믿음의 남성, 믿음의 여성들을 계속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튼튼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목사님을 통해 화도시온교회 모든 성도가 기도의 일꾼, 전도의 일꾼, 양육의 일꾼, 봉사의 일꾼들로 변화되고 양육되게 하소서. 화도시온교회가 대한민국을 거룩하게 만들고 통일을 앞당기며 오대양 육대주를 변화시키는 선교 공동체로 부흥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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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로.